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오늘은 전북 정읍에 있는 작은 소류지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한 지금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삼 년 만에 처음으로 토종치를 찾아왔고요. 제가 찾아온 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겨울 낚시가 좀 잘 되는 곳입니다. 뭐 날이 좀 포근할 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은 붕어들이 조금 많이 나오는데, 지금처럼 이제 아주 추워졌을 때 그때 이제 뭐 한 사자 허리끝까지 나와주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곳을 찾아왔고요. 어, 벌써 일월 중순이 이제 다 돼갑니다. 이제 중순이 다 돼가기 때문에 음, 한 해 마무리 다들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올 한 해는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어쨌든 어, 제가 오랜만에 또 전라도를 내려왔기 때문에 아, 오늘 이곳에서 하루 또 즐겁게 집어 낚시하면서 하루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찾아와서 보니까 물색이 황토물색이에요. 황토물색. 아, 전라도 자체가 토양이 좋아서 그런지 어, 저수지권들마다 보면 비가 많이 오지 않았어도 이렇게 지금 물색이 상당히 좋거든요. 이제 뭐 여기가 새우도 물론 잘 먹지만 그래도 옥수수 미끼하고 어, 지렁이 미끼에 또 좋은 붕어들이 낚여준다고 하니까 어, 집어 진행해 놓고 또 옥수수하고 지렁이를 껴서 오늘 또 이곳에서 하루 즐겁게 낚시해 보겠습니다. 아, 또 추워도 간만에 또 내려오니까 너무 <laughs> 좋습니다. 일단 빨리 오늘도 지각을 해서 지금 이제 네 시 반이거든요. 빨리 자대 피면서 음, 충주호처럼 또 어, 대편성 진행하면서 또 집어 진행해 놓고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빨리 합시다. 빨리. 늦었어요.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어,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촬영을 할 때 미리 뭐 와서 사전 답사를 어, 예전에는 좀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제가 뭐 개인적으로 하는 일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게 좀 바빠서 음, 촬영날, 촬영 이제 딱 잡힌 날 와가지고 좀 늦게 도착을 해서 좀 서둘러서 대편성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지금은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해가 더 짧아요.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딱 하루 낚시하는 거죠. 하루 낚시. 진짜로 그냥 와서 집어 해 놓고 밤에 미끼 끼고 이제 바로 또 낚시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확률이 어 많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이제 선택한 거는 이 집어니까 집어 또 낚시해 보고, 어 오늘 또 나름 또 마리수가 나온다 그러면 집어 성공하는 거니까, 혹시 음 저처럼 이렇게 좀 늦게 도착을 해서 음 낚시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귀찮더라도 집어를 조금 하시는 게 아무래도 하루 낚시하는데 조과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만약에 제가 오늘 못 잡은다 그러면 별로 도움이 안 되는데, 만약에 잡으면 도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집어 한번 해보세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어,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외전이었고 투순, 이제 토종터라고 얘기하죠. 이제 뭐 작은 붕어부터 이제 큰 붕어가 낚여주는 곳이기 때문에 뭐 지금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음, 오히려 집어를 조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작은 붕어들이 모여야 큰 붕어들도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해본 결과로는 그래요. 근데 또 집어를 생각보다 과하게 할 이유는 없어요. 토종터 같은 경우에는 뭐 원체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어 그냥 기본적인 그 집어제를 제가 사용을 하는데, 곡물하고 어분, 그리고 이제 딱 그 곡물하고 어분, 그리고 이제 보리까지 세 가지를 가지고 집어를 진행을 해 놓고, 그리고 이제 밤낚시를 진행을 할 겁니다. 어, 토종터가 이제 보통 보면 어, 뭐 일단 뭐 동, 동절기 시기 같은 경우에 뭐 동절기 뭐 하절, 그러니까 따뜻할 때 추울 때 구분 없이 제가 낚시를 해보면 붕어들이 주구장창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지금 원래 이제 지금 낚싯대를 펴놓고 지금 낚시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제가 좀 늦게 도착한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집어는 과하지 않게 할 겁니다. 일단은 곡물 백, 보리 백, 그리고 어분 이백 딱 해가지고 총 사백 씨씨, 그리고 어, 요 새우가 조금 새우, 새우 향이 조금 나는 그런 이제 그 뭐라 해야 되지, 이제 첨가제를 넣어서 어, 집어를 진행을 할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토종토는 자생 새우들도 있기 때문에 어, 향을 새우로 내주는 게 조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어우, 어우, 마음이 급하니까 되지를 않아. 지금 컴컴해져, 컴컴해지니까. 자, 빨리 집어 해놓고 밤낚시, 밤낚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늦었어요. 맨날 지각이야 요즘. 아우. 자, 지금 케미도 못 꽂고 지금 집어하고 있어. <laughs> 어, 총 열두 대 대편성을 진행을 했고요. 어, 이 저수지 같은 경우가 전체적으로 평지형 저수지이기 때문에 뭐 우측 연안 쪽이 한 수심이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나머지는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전체적으로 지금 수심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거의 지금 떼장 앞쪽이랑 건너편 떼장이랑 해가지고 지금 배를 좀 많이 붙여놨습니다. 음, 제가 네 시 반 정도에 도착을 해서 뭐, 뭐 이것저것 하고 한 다섯 시부터 시작을 해서 딱 두 시간 걸렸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집어 다 하고 이제 케미 끼고 미끼까지 싹 달아서 넣, 넣어놓은 시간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이제 시간이 딱 일곱 시 됐습니다. 일곱 시. 어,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내일 이제 오전까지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도 포근한 게 고기가 나올 것 같아요. 아, 좋아. 아주 분위기는.
But even that could change. You could flip the gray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Uh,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put them on display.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feeling no more pain. Never slow yourself down, you can do some more. Push past all the pain and you'll find a door. Open it up and finally explore everything that you thought you could never do before. Uh, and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오. 야. 어, 요게 지금, 지금 시간이 한 열두 시가 좀 넘어갔거든요. 어, 초저녁부터 아까 한 열 시까지 어, 한 세네 마리 정도, 이제 손바닥보다 좀 작은 붕어들이 한 네, 한 네 마리 정도 잡았는데, 그거는 이제 방송에 담지는 않았고, 어, 아, 붕어 진짜 <laughs> 붕어당 붕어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랬는데 지금 요거 미끼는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어, 지렁이를 껴놨더니 작은 붕어들이 너무 성화가 심해 가지고 지금 거의 이제 다 대부분 옥수수를 사용하고 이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지금 한, 한 아홉 시 정도 될 것 같아요. 붕어가, 어우, 옥수수. 옥수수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laughs> 아무튼 지금 그나마 붕어다운 붕어 딱 한 마리 나왔습니다. 첫, 첫 붕어 나온 거고요. 열두 시 정도 돼서 나왔는데, 오늘 날이 상당히 포근한데 지금 기압이 상당히 안 좋아요. 그래서 새벽에 일단 새벽 한 시에 눈이랑 비가 조금 예보가 잡혀 있는데, 오히려 눈이 내리던 비가 내리던 그 내리면서 기압이 좀 떨어지면 아마 활성도가 조금 더 살아날 것 같으니까 밤낚시 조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이 겨울에 붕어 한 마리면 어디야. 아우. 자, 일단 요거는 바로 방생할게요. 일단 아유, 또 또 첫, 첫 붕어, 첫 붕어고 또 귀하게 나와줬으니까 자, 아주 상냥하게 놔줘야지, 상냥하게. 어우, 한 여덟 시 되겠다. 아치. 어휴, 파고든다. 아, 아, 요만한 게 날라왔거든요. 어, 사실 이제 요런 붕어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우리 피디님이 어, 사이즈가 또 조금 너무 작다고 좀 큰 건 그나마 좀 붕어다운 붕어 나오면은 촬영하겠다 그래서 알았다고 했는데, 요거는 제가 왜 하자고 했냐, 찌를 진짜 기가 막히게 올렸습니다. 요거는 미끼도 새우를 먹고 나왔어요. 새우. 와, 새우를, 미끼 새우를 달았는데 진짜 찌를, 아, 이 카메라 잡혔나? 찌를 쫙, 와우, 진짜 멋있었어, 진짜. 이 토종터의 매력이 이런 거지 않을까? 뭐 물론 이제 사이즈가 좀 잘 자란 것들이 나와서 좀 피곤한 낚시이긴 하지만, 그래도 진짜 이 찌올림은 정직한 찌올림? 하, 찌가 진짜 이쁘게 올라왔습니다. 미끼는 새우 먹고 나왔습니다. 어, 새우도 완전 작은 새우. <laughs> 일단 어, 이제 새벽 두 시가 다 돼가고 있거든요. 뭐 이제 한 새벽 두 시부터 피크가 오전장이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좀 바싹 긴장을 해서 낚시를 진행을 해보면 또 그래도 월척급으로, 월척, 월척 정도 되는 거 한 마리나 두 마리 정도만 더 받, 그러니까 한 마리만, 한 마리에서 두 마리 정도만 봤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 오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바램이죠, 바램. 왜? 지금은 겨울철이기 때문에. 아무튼 낚시 미끼 끼고 낚시 다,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찌를 쫙. 어, 너무 멋있었어. 진짜 멋있었어. 어, 예보상으로는 아까 한 시쯤에 비 예보가 있었는데, 비나 눈이 예보가 있었는데, 오늘 기온이 조금 포근하다 보니까 눈보다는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세 시가 좀 넘었는데 이제 비가 내리고 있어요. 뭐 어차피 좀 비가 내려줘야 좀 기압이 좀 내려가면서 아무래도 조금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때마침 시간 맞춰서 수달 세 마리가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어, 여기가 원래 수달이 저는 없는 줄 알았는데 수달이 있네요, 여기도. 어쨌든 뭐 개체수가 좀 상당히 많은 곳이기 때문에 뭐 붕어 먹이 있는 곳에 뭐 수달 있, 수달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아까 좀 전에 왔다 갔거든요. 그러니까 뭐 수달 또 움직이면 또 붕어들도 또 놀래서 또 움직이다, 움직일 수 있으니까, 아, 지금부터 이제 오전, 오전까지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뭐 동절기 시기 낚시가 어차피 쉽지는 않, 않기 때문에 그래도 뭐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겨울은 겨울인 것 같아요. <laughs> 야, 너무 쉽게 생각했어. 아, 비 온다. 뭐 이상해. 그런 날도 있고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고 하는 거지. 낚시가 매일 잘 되나? 아, 어제 내가 먼저 내려왔어야 되는데. 어, 사실 어제 이제 기온이 깔리면서 약간의 뭐라 하지, 활성도가 조금 작아진 건 사실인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비보다는 눈이 오기를 바랬었거든요. 어, 왜냐면 눈이 오게 되면 아무래도 기온도 조금 올라가기도 하고 수온이 확 떨어지진 않거든요. 비가, 눈이 많이 오지만 않으면. 근데 어제 한 두 시간 반 정도 밤에 보슬보슬 진짜 겨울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아침에 기온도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활성도가 조금 적어지긴, 적어지긴 했는데, 또 이, 이 저수지 같은 경우가 이제 좀 추운 겨울에 낚시가 좀 잘 되는 곳이기도 하, 하니까 그래도 조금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어, 동절기, 겨울은 겨울인 것 같아요. 와, 사실 이제, 어, 여기가 물이, 그러니까 얼어 있다가, 얼어 있다가 지금 물이 녹은 지 한 사 일 정도 됐거든요. 사 일에서 오 일 정도뿐이 안 됐기 때문에, 아, 그래서 조금 많이 기대하고 왔는데 생각만큼, 어, 낚시가 그렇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이 년 전, 삼 년 전에 그때 한 십이월 말 그쯤 와가지고 참 재밌게 낚시하고 갔던 기억이 있어서 어, 촬영을 생각하고 차, 찾아왔는데, 아, 생각만큼 안 되니까 어, 낚시는 진짜 하면 할수록 야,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그리고 그 작년, 한 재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수달을 못 봤거든요. 야, 아침에 어제 새벽에 오리인 줄 알고, 처음에 오리인 줄 알고 막 뭐가 이렇게 휘젓게 휘젓고 다니길래 오리인 줄 알고 보니까 수달도 한 세 마리 정도 <laughs> 왔다 갔다 하고, 와. 뭐 아무튼 아직 시간 조금, 조금 더 있으니까 어, 오전 낚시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곳이 이제 또 오전에도 잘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오, 오전 낚시 조금 기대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밤보다 더 추워요, 아침이. 후, 추워. 아, 일단 미끼를 얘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어허허허, 어허, 어, 어. 하도 입질이 없어서 아침에 지렁이를 넣었더니 이만한 지렁이를 혼자 다 먹습니다. 이만한 게. 아, 참. 너무 작다. <laughs> 어우, 손 시려. 어우, 손 시려. 와, 손 대박이다. 지렁이가 너무 작은 것 같아. 한 마리 더 껴야겠어. 짠! <laughs> 야, 요만한 게 아주 띠를 끝까지 밀고 넣어줘. 야, 이거 올해 태어난 것 같은데? 야, 요만합니다. 우리 아가야 붕어들이 아침에 식사하시느냐고 정신이 없어요. 말풀 새순이 올라온다, 밑에서.
야, 뒤에 보니까 어제 가물치나 수달한테 좀 당한 것 같아. 이야, 붕어다운 붕어. 왜 꼬리들이 이렇게 다 잘려있지? 수달이 엄청 괴롭혔나 보네. 아, 아, 이제 낚시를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새해가 밝은 지 벌써 일주일이 다 됐고요. 어, 한 해, 뭐, 물론 이제 한 해 마무리 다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 정말 좋은 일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에는 다들 어려운 시기가 너무 많으셨는데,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다들 힘내서 화이팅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방송을 한 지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음, 지금까지는 뭐 마리수 붕어, 뭐 사이즈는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좀 마리수 붕어 위주로 낚시를 진행을 했다 그러면, 어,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새해에는 어, 좀 어려운 데 가서 저도 이제 한 마리 보는 낚시를 좀 진행을 해 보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어려운 데 가서 낚시를 하다 보면 그만한 대가가 따라야 <laughs> 되겠지만, 그래도 한번 용기를 내서 저도 이제 좀 어려운 데 가서 어, 방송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집어낚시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집어낚시가 어, 대물낚시에 또 유용한지도 잘 많은 분들이 어, 공감을 못 하시는 부분도 있으신 것 같은데, 어, 제가 개인, 방송이 아닌 개인 낚시를 가서는 뭐 좋은 데 가서도 좀 좋은 붕어들을 많이 보는 편이긴 한데, 방송으로는 제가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어, 갑진년 새해에는 큰 거 한 마리 보는 그런 방송으로 좀 가보려고 노력을 해, 가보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 아무튼 이십사 년도 새해가 밝았으니까, 아, 우리 모두 화이팅해서 <laughs> 다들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토종터 정말 쉽게 생각하고 찾아왔는데, 아, 겨울에 토종터 어렵습니다. 그래도 뭐, 뭐 큰 붕어는 아니래도 그래도 이제 붕어 얼굴 보고 가는 것만으로도 만족을 하는 것 같고요. 뭐 이곳이 겨울 낚시가 잘 되는 곳이라서 찾아오긴 했는데 이미 일월 달이거든요. 근데 일월 달에 올해 이상하게 날씨가 어 좀 어떻게 보면 미쳤다고 표현을 하죠. 미쳐가지고 어 추울 땐 춥고 또 포근할 땐 포근하다 보니까 붕어들도 약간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일하게 생각하고 찾아왔다가 그래도 뭐 작은 손맛 보고 올라가는 걸로 만족을 하고, 이월 달에는 제가 조금 더 좋은 데 가서 어, 붕어 못 볼 수도 있어요. 좋은 데 가서 어, 또 좋은 붕어 보여줄 수 있도록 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거 정리하고 다 언제 가냐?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진짜 끝까지 약 올리네. 끝까지. 됐어?
한국낚시방송.